여기는 씨발 아침 아홉 시인데 햇빛이 뒤질 것 같네. <laughs> 와 씨.
햇살 좋다. 야, 몸 상태가 존나 상쾌해졌어.
짰어요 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시차 적응이 이제 끝난 것 같아.
점점 뭔가 괜찮아지는
뭐 이렇게 뭐 몸이 약간 부대끼고 힘들고 이런 게 좀 잘 없어.
똥 싸서 그런 거 아니야?
뭐 그런 거. 똥은 한 열흘도 안 싸본 적 있어.
아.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좌
나올 때 막 피똥 싸는 거.
어, 이 새벽에 씨발 누가 빨가벗고 씨발 나한테 와가지고 나 깜짝 놀랐다니까. 씨발 자고 있는데 갑자기 뭐 빨가벗고 다랑다랑 씨발 수염 존나 많고 씨발 유인원 유인원 씨발 갑자기 와가지고 야 잠깐만.
좌회전입니다.
더러워 그런데.
<laughs> 씨발 깜짝 놀랐네 진짜.
이런 거. 영업 중인 데가 꽤 있어. 브런치니까 어차피. 근데 그 전형적인 그 막 미드에서 나오는 막 그런 데는 요런 데고 이런 데였어.
원탁이 생각외로 애플파이 이런 거 좋아해.
그러니까 완전 미드나 영화에서 보면 브런치 식당 있잖아. 여자애들 커피 메이커 들면서 뭐 커피 더 줄까 그런 데가 한 군데 있긴 있거든.
스크램블 뭐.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체인 같아. 그런 데 한번 체험해볼까?
그래.
아니 여기
거기에 막 트럭 존나 큰 거 운전하는 사람들 맨날 거기 세워놓고.
이런 분위기 딱 이런 분위기.
그래 가자.
어 그래.
어.
어.
이거 찍어봐봐. 저기다.
아니 주소를 복사해서 보내면 되잖아. 자꾸
그 한테
나한테 주소에서 카톡으로 복사 복사를 해서 보내.
복사는 해놨어.
응. 핸드폰을 주면 어떡해? 여기다 꽂을 수도 없는데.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영어로 한 글자 한 글자 어떻게 언제 쳐?
써니야.
아니 아이홈만 쳐. 내비잖아. 아이에이치오피만 쳐. 그럼 로스앤젤레스 그거 나올 거 아니야. 그리고 다 치고 앉아있어. 뭐 받아쓰기 아니야?
아니, 아니 복사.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어 저기 있다. 어, 커피숍.
여기야?
아니야.
스윙어스?
밖에 여기 많은데?
여기는 여기서 먹을까? 뭐 안에서 먹어도 되고.
안에서 먹자.
If I had avocado, it would be really
여기 좋겠는데 거기?
How are you guys doing today?
나의 네.
Good.
Uh, would anyone like coffee or to start off?
음료는 뭐 아이스 커피 먹을까? 아, 아이스 커피.
어, 아이스 커피.
Can I get uh four ice uh
Do you want
아,
Americano?
like reg iced Americanos?
아 나는 따뜻한 거.
And do you have any uh kind of latte?
어, 그래요?
We can do lattes, we have cold brew coffee, we can do cappuccino.
Oh, ice latte, please. One ice latte, please.
Do you want regular milk?
Okay. 나도 이런 데 와보고 싶었어.
여기도 맛있을 것 같아.
영화에서 꼭 이런 데가 나오잖아.
네.
그 막 커피 이거 원두 커피 들으면서 앞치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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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쇄살인마 앉아서 막 <laughs> 농담 따먹기 하고.
아침에 꼭 이런 데서 먹더라고.
음. 근데 여기는 조금 세련됐다. 그런 데. 그런데 이제 고속도로나 막 이런 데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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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게실.
음.
그러니까 일본이 확실히 벤치마킹 하는 게 일본에도 이런 데 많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일본이 미국 문화를 많이 흡수했어.
이거 일본이랑 되게 비슷해. 길도 비슷해. 일본의 좋은 동네라. 그치?
비싼 동네, 부촌.
어, 딱. 오모테산도도 비슷하고
응.
아오야마도 딱 요런 느낌이고.
This is French toast.
Oh, thank you.
어이, 맛있겠다.
너 먹어?
아, no, no, thank, thank you.
All right, enjoy. Thank you guys.
어이, 뭐 맛있겠다.
음. 잠깐만. 이게 지금 버터를
응.
버터를 줬네? 팬케이크인데? 이거를 발라 먹으면 되지.
버터에도 발라서 먹잖아. 어.
오, 근데 존나 녹아있어, 버터가.
어. 어, 맛있겠어.
괜찮아?
햄버거보다 훨씬 나아. 한국에서 이렇게 먹으려면 손 존나 많이 가.
그치.
토스트 맛있네.
프라이팬 한 세 개 써야 돼.
어, 손 존나 많이 가. 어릴 때 엄마한테 팬케이크 해달라고 할 때마다 존나 혼났거든.
응.
이거 뭐, 뭐 해야 되잖아, 막.
내일 또 오자.
어, 나도 여기는 존나 많이 먹었어.
그냥 한 군데 있으면 그냥 거기 가야 돼.
난 이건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뭐?
응.
어디 갈래?
바꿔도 돼. 편의점 가서.
로데오? 로데오 한번 가볼까? 아니면은 거기 한번 가볼까? 그냥 차로? 그 헐리우드니까 가깝지 않을까?
응?
메이드원? 근데 지금 시간이 오픈을 안 했을 가능성이 존나 커.
열한 시니까.
만약에 있었어.
천천히 가, 그러면.
열한 시에 오픈이더만 보통.
음. 그 새끼들 근데 약간 느낌이 지 맘대로 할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살짝 있어. <laughs> 그렇지 않냐?
근데 공홈에도 내가 보니까 재고가 거의 없더라고.
응.
그러니까 뭐 티셔츠, 반팔티 같은 건 좀 있는데 다른 건 재고가 없어.
아, 차.
좌회전.
좌회전 길, 길 건너편에 있는 거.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좌회전이 되네. 어, 이
저기 있네. 두드릴리.
어디?
어디야?
여기야. 이거 큰 차.
여기야?
어. 두드릴리.
어? 뭐야 이게?
일단 저 차 앞에다 차 세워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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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메이드원은 뭐 간판도 없고.
어, 뜻,
저 간판이 뜯겨 있는데.
나간 거 같아. 진짜 열면 어떡할래, 너?
사진이 없었어. 원장이가 주소를 보내더라고. <laughs> 그래서 왔는데. 매장 사진이 있으면 지들이 막 매장에 사진을 찍고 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아예 없어.
메이드원은 페이퍼 컴퍼니네.
시원하다. 내려와 있으니까 시원해.
그늘에 있어서.
잠겨 있는데? 잠겨 있어. 아니 마스크 써야 되는 것 같은데?
마스크 마스크 써야 되나요? 뭐라고 물어봐.
마스크?
근데 저기 마스크 안 안
아. Can I video?
Sure.
아, thank you. Warehouse 덕디가 샴푸라면 좋네. 아, fine clean leather가 있네.
This feels a little
아이언
Fine cream leather가 있어. 처음 보는 데나. 얘네가 지금 일본에선 그래도 가죽 하는 데 중에는 제일 그래도 aging도 좋더라고.
이거 whole side인데 광택이 좀 없네 얘네 거. Whole side 치고 광택이 없어.
어, 광택이 좀 없고 좀 가죽이 특이하더라고.
일본이 전에는 whole side를 다 광택이 있는 걸 썼는데 지금 광택이 없어. 이게 그거야. 우리가 원단 조직 특이하다고 했던 거.
음.
우리가 원단 조직 특이하다고 했던 거. 사무라이즈. 이게 무슨 엑스제이 시리즈가 이런 거 같아. 네? 엑스제이 시리즈가 이런 거 같아. 원단. 이 back pocket은 리, 리 pocket base로 한 거. 원래 예전 거는 여기 스티치 있거든. 확실히 다르잖아. 이런 게 좀 개발한 원단인 거지. 이런 게 이제 hairy하다고 하는 거고. 스티치 보이지? 되게 넓게 쳐져 있잖아 지금. 일부러 이렇게 쳐놔.
스티븐슨 오버롤 콘초로 다니네. 헬레네.
아일랜드는 셔츠도 다 이렇게 heavy해. 다 두꺼워.
응? 가격에 N으로 붙어 있어.
그래? 일본 거야 그러면.
응. 사이즈 이게 사, 이거든?
아, 스포츠 셔츠.
작아. 아씨.
이게 사사를 사면 또 소매가 이백사십.
어.
안 된다니까.
얘네가 가죽 질감이 진짜 좋긴 하더라고. 뭐 근데 어떻게 보면 다 거기서 거기지 뭐 또.
취향이야. 취향.
가죽이 뭐 어디나 안 좋냐? 하, 그냥 high하면 브랜드들 high하면 다 거기서 거기지. 음, 끝에 거는 입어보는 용으로 놔둔 건가 봐. 아예. 이렇게 아예. 사람들이 많이 입어봐 주름이 다 났어.
벌써 생각해.
응. 이게 맞지. 어. 입어봐야 살 거 아니야. <laughs> 가죽 못 입어보게 하는 데 있다며.
그러니까 가죽 못 입어보게 하는 데는 한국 매장이야.
<laughs>
같이 가서 충전하는 거 아니야?
저 지금 태양과 싸우고 있어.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음.
오면 카메라로 확 후려쳐버려. 쟤 지금 세상과 싸우고 있는 거야.
다시 건너가 병신새.
응, 차한테 막
누가 뭐라
아, 막
가서 뭐라 했어.
그래가지고.
뭐라 하네. 막 차에다 대고 막 뭐라 하고.
어머, 어머, 저거 해.
음.
여기 오면 어떡해.
아.
어, 올 것 같아.
문 잠궈.
아니야,
한번 쫙 대줘.
차에 치일까 봐.
잘 찍어. 되게 막 되게 손 안쪽으로 가려고 그래.
어머, 어머.
딱 맡아놨어 오빠가. 선이는 안 더워?
이상하게 덥지가 않아.
핑크 공듀네 오늘 양말이.
그거 왜 찍어?
잠깐만, 웃기 좀 빨리 뺄게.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건 알아.
정식 매장이죠.
비즈빔 엑스포지션
어, 가야지.
거기 가.
있네. 야, 비즈빔 매장이 엘에이에도 있고 산타모니카에도 있어. 캘리포니아.
어, 뭐 어디가 큰데?
두 개나 있고. 비즈빔 가는 건 안 좋은데.
너무 좋아, 진짜.
만약에 살 게 있으면 존나 짜증날 것 같아.
왜, 뭐 형의 문제가 아니지.
왜?
형이 제일 문제지. 백?
가격 보고 사.
오케이.
<laughs> 가격 보고 사래. 야, 가격도 보면 안 돼, 영선아, 거기선.
아, 어차피 허락 맡아야 돼. 내 카드 나한테 있어.
이천오백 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천오백 불 오케이. 어, 삼백이십.
비즈빔은 한국에 사면 돼.
왜냐면 이천오백 불짜리 많아.
미쳤어.
비즈빔은. 아우터 종류는 다 그 정도 가격대에 좀 있어.
Clothing이야? 안진아, 와, 여기 뉴욕 같아.
카메라 갖고 왔어.
씨. <laughs> 여기 어딘데? 블루보틀 있다. 블루, 블루보틀 있어.
비즈빔이 내가 볼때 블루보틀 옆이야.
어, 아, 블루보틀 옆이라고?
어, 아까 블루보틀 뭐 아이리스인지 뭔지 뭐 씨, 하나 먹고.
어, 어, 여기 지금 뉴욕 같아, 여기도.
이 아까운 건물을 왜 닫아놨대? 뭐 건물을 이렇게 지어놨냐?
그러니까 백 년 이상 된 건물인 거지.
와, 존나 멋있다.
어.
와, 저거는 지금 만들라 그러면 몇 천만 원이야. <laughs> 문 하나에. 아, 근데 존나 멋있다.
이런 건물 블루보틀이 있네.
I remember in the tank they tried to feed us these.
가게.
어, 여기다. 여기다.
어, 비즈빔이네.
여기야? 맞아? 어, 맞네.
어. 뭐 비즈빔 옷 얘기는 안 해도 되잖아. 그지? 어, 좋아 그냥. 좋고 비싸. 아니, 치노를 원래 더블 받았는데 비즈빔을 보면 안 되는데. 이거 이쁘다.
아, 사 사이즈다.
아, 점 사이즈 딱이네.
어, 사 사이즈. 가격? 가격이 안 적혀있는데?
아, 그러네.
사만 적혀있다.
바지 이쁘다. 아니, 더블알을 샀어야 됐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런 데 와갖고 비즈빔을 보면 가격이 배로 뛰는데.
그러니까.
어. 어, 니 거네. 야, 아내가 차 있어.
오, 가죽 다 있네.
집게?
어,
더하지. 티가 오십인데요.
아, 근데 이뻐 보인다.
어, 그치.
각이. 각이 딱 이뻐 보이네. 음, 하나 해.
한번 Can I try? 한번 try, try.
Of course. Yeah.
오, 형 멋있는데? 네, 사진 딱 보니까 나.
이거 새로 나온 거다. 인디고로 나온 거.
아, 근데 선글라스 없네, 씨.
야, 이거는 이거
아, 진짜?
선글라스 있네요.
이거 있잖아. 이건 지금 사서 한국 가서 한 삼십만 원 남겨 팔려. 그냥 나. 내가 장담 안 해.
그럼 사가요.
진짜로. 나는 이게 두 개나 있는데 또 사?
아니, 삼십만 원 남겨 팔.
좀 신고 팔어. 이거 얼마야?
아, 나는
아, 이거 막 아니 천 달러 하겠지 뭐. 하루 이틀이냐?
지금 남성복.
얼마인데? 가격은 안 나와 있네 다.
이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나일론 kit bag. 원래 이게 캔버스 버전은 좀 무거워서 못 들거든. 근데 이게 나일론이라서 헤비하게.
음.
어, 뭐야?
차라리 씨 그거 사, 뭐 그런 거 사느니 이거 살까?
추우가 그건 알 수도 있지.
아, 완전 엠에이원이네.
약간 불편하긴 해. Kit bag이 원래 들면 무거운 걸 많이 넣으면 많이 넣으면 좀 무겁긴 해.
짐 같은 걸 많이 넣어.
들고 다녀야 돼서.
이거 크로스가 있는 거 같은데? 안에?
거, 거는 데가 없는 건지.
안에서 있을 수 있잖아.
없어.
그냥 kit bag은 나온 건가?
어.
영수야 하나 살래? 운동화.
어.
나 선글라스 살래.
선글라스 있어?
아니 그거 안 보여서 누나한테 좀 물어보려고.
Uh, yeah, of course. Do you want to try that size or a different size?
Oh, it, it's my size.
Yeah. Here, I'll open up the other one.
선글라스 있나 어떻게 하는 거야?
Oh, is there any sunglasses or glasses?
Not at the moment. Yeah.
지금은 없.
완벽해.
가격이 안 적혀있어.
괜찮아요?
근데 괜찮긴 하네. 이 뒤에가 좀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뒤에가. 바지는 이쁜데.
So that's like the regular indigo, and then we do a darker indigo. Yeah, yeah.
이게 regular indigo인데 옷이 예쁘잖아.
어? 뭐라고?
이걸로 텐 사이즈가 dark indigo가 있다고 그러네. Can I try? Yeah.
Yeah, for sure. But these will fade, and so this will become this will become lighter.
아, fading? 예, fade.
So not as light as that, but you know what I mean? Yeah, yeah. I can show you. Uh, I have a pair
무슨 말이야?
because they change a lot.
색깔이 변할 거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 나 잘 모르겠어.
아 뭐야? 둘 다 보라색이야?
아니야, 저거 브라운.
아, 불편해요?
어, 개불편해 이거.
무거워?
여기
편해 보여.
저 light indigo였으면 샀을 것 같아.
색 변한다던데 그건
색이 변하긴 하는, 한다는데 굳이 이걸 백만 원 돈 주고 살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편한 게 나아.
그래, 그럼 나는 이거.
근데 이건 좀 너무 작아 보여. 그쵸, 좀 작아 보이죠?
용선이 비즈빔을 사는 거야?
응.
이야, 매장에 어, 이 매장에 현혹당한 거 아니고?
그냥 한 번 살 때 좋은 거 사는 게.
<laughs> 여기가 그렇게 만들거든. <laughs> 지금 쟤 봐봐, 지금 현혹 당했잖아 지금. 지금 이게 이렇게 변한다는 얘기야.
아, 진짜?
음.
아,
이게 indigo indigo dyeing이니까 이 방식으로 변화를 한다. 이게 테스트, 테스트를 한 거고.
좀 사야겠네. 존나 예쁜데 이거.
<laughs> 이게 뭐가 이뻐? 아니 뭐 신어서 변화된 거야. 뭐 이거 뭐 할 수 없는 거지. 근데 난 이게 신발이 shape 자체가 지금 이렇게 변화하는 거잖아 얘가. 근데 여기가 너무 불편해. 이 앞이 딱딱하고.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사이즈가 맞는데?
아, 사이즈 맞아. 그러니까 더 당겨져 질 것 같으면은, 그러니까 신발 신었을 때 차라리 빈티지 컨버스 살 것 같아 난.
음.
응.
아, take it. Take it.
Yeah.
어, take it.
Cool.
어, 컨버스 샀어?
어, how much?
Oh yeah. Uh, this, let me. I forget. Let me see. Uh, one thousand one hundred forty-six.
그냥 우리 그 캐리어를 하나 안 산다 생각하고 이 가방을 사는 건지 우리, 그치?
합리야. 내가 사지도 않았으면서.
옛날 피에프 플라이어스 되게 볼러, 어, 피에프 플라이어스 베이스 같아.
피에프, 피에프 베이스야.
딱 앞에 이게 줄도,
어? 근데 앞에 outsole이 다른데 왜 이렇게 된다 그러지?
이 앞에 이것도. 그러니까.
아, 다른 거구나.
In case you like, we also have. No, not at all. Not at all.
So can I show you this app?
Oh yeah, for sure. Uh, this or this?
아니.
히커리.
Thank you. Yeah.
써니는 괜찮아? 이거 별로야? Sorry.
No, not at all. And you can put uh, the card through the top there.
아.
Yeah.
나도 이런 매장 하고 싶다. 모자 하나 샀습니다. 합리화가 안 됐어요. <laughs>
아, 형 잘 잘 참았네.
아, 너무 비싸 근데.
어? 있었어? 아씨. 야, 이 동네 한 바퀴 돌고 가자. 이 동네 너무 멋있는 것 같아.